이번 시간에는 일차함수를 활용하여 실생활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하면 이 활용 문제를 풀 수 있을까? 문제의 조건에 집중하면 돼요. 문제의 조건. 예를 들어서 탐구해 봅시다를 볼까요? 섭씨 온도랑 화씨 온도가 있어요. 자, 우리나라는 섭씨 온도를 사용합니다. 근데 많은 나라에서 섭씨 온도와는 다른 화씨 온도를 사용해요. 섭씨 온도는 순수한 물이 어느 정도를 0도로 두는 거고 끓는 온도를 100도로 둔 거예요. 그 사이를 100등분한 거를 섭씨 온도라 하고요. 화씨 온도는 순수 물이 어는 온도를 32 도라고 하자. F라고 표현하는데 도씨가 아니라 FF. 끓는 온도를 212F로 둔 거예요. 그러니까 음수가 없어요. 이 온도에는. 영하 이런 게 없어요. 그 사이를 180등분한 겁니다. 자, 여기서 이제 이거를 문제의 조건에 맞게끔 우리가 식을 세워야 되는데, 자, 보자. 오른쪽 그림을 보고 설명을 해줄게요. 이거 그냥 들어만 둬도 돼요. 자, 여기 섭씨 온도가 있고 화씨 온도가 있습니다. 몇 개의 기준을 정해줬죠. 물이 어는 정도를 섭씨는 0도, 화씨는 32도, 그 다음에 XY로 두고요. 물이 끓는 온도를 100도와 212도로 설정을 했습니다. 자, 그랬을 때 X와 Y에 관한 식을 우리가 만들 수 있느냐라는 거예요. 자, 이 조건을 가지고 차례대로 한번 해보자. 자, 섭씨 온도가 1도 올라갈 때 화씨 온도는 몇 도 올라가는가에 대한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근데 활용 문제를 먼저 푸는 순서를 한번 말을 해볼게요. 자, 우리가 활용 문제를 푸는 순서는 항상 구하고자 하는 것을 미지수로 둡니다. 여기서는 사용하는 섭씨 온도를 X도, 화씨 온도를 Y도라고 표현해 보는 거예요. 그 다음에 문제의 조건에 따라서 식을 세우는데 한번 볼까요? 섭씨 온도가 0도시 0도시일 때 화씨 온도는 32도죠. 그죠? 0도시일 때 32도세요. 2도예요. 섭씨 온도가 100도 올라갈 때 화씨 온도는 180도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끓는 점까지 212 빼기 32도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를 어떻게 구할 수 있냐면 비율로 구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100대 100도 올라갈 때 180도 올라가잖아요. 자, 그러면 1도 올라갈 때 얼마일까요? 화씨 온도? 이렇게 계산할 수 있는 거예요.
자, 섭씨, 화씨, 섭씨, 화씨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 비례식을 세우면 여기서 외항의 곱은 내항의 곱과 같다라는 걸 이용하면 x를 구할 수 있어요. 자, 계산하면 100x는 180이 되겠고 따라서 x는 100분의 180이 됩니다. 약분하면 기약분수를 약분하면 5분의 9가 되는 거예요. 9. 따라서 섭씨가 1도 올라갈 때 화씨는 5분의 9도, 5분의 9도를 올라가는 거예요. 이 문제는 좀 어려운 문제니까 그냥 그러려니 하세요. 너무 고민하지 않아도 됩니다. 1도 올라갈 때 5분의 9도 올라가요. 1도 올라갈 때 5분의 9도 올라갑니다. 자, 그래서 이거를 식으로 나타내면 화씨가 y예요. 32도에서 출발하죠. X가 0도일 때 화씨는 32도입니다. 그리고 x가 1도 올라갈 때 5분의 9도씩 올라가기 때문에 이 함수식을 y는 5분의 9x 플러스 32로 만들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이거는 너무 어려운 문제가 예시로 주어졌고 이건 그냥 통과해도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또 활용 문제가 나왔는데 이제 이 문제도 건너뛰어도 돼요. 쓸데없는 문제이긴 합니다. 그러니까 문장이 너무 긴 문제를 처음부터 풀 필요는 없어요. 자, 그냥 한번 보자. 나왔으니까. 가습기를 사용하는데 아침에 숯이 말라 80ml의 물을 부었어요. 근데 숯이 1시간에 25ml의 물을 증발시킨다고 합니다. 줄어드는 거죠. 물을 부은 지 X시간 후 남은 물의 양을 Yml 이렇게 문자로 주어졌어요. 그럼 XY 관계식을 찾으라는데, 자, 남은 물의 양을 Y로 뒀죠. 근데 Y는 처음에 800이었잖아요. 그죠? 800이었죠? 800ml에서 줄어듭니다. 마이너스. 그 다음에 1시간에 25ml잖아요. 그죠? 근데 X시간이야. 그러면 줄어드는 양은 25x가 되겠죠. 그래서 X와 Y에 관한 식을 이렇게 만들 수 있어요. 그런 다음에 12시간 후라고 한다면 여기 X에다 12를 대입해서 계산해 주면 되는 겁니다. 구체적인 계산하지 마세요. 원래 선행학습할 때는 활용 문제 안 해도 돼요. 상관없어요. 자, 그 다음에 10번을 볼까요? 1리터의 휘발유로 20km를 달릴 수 있는 어느 자동차가 있는데 40리터 휘발유가 들어있다고 합니다. 자, 이제 40리터가 있는 거야. 이 자동차가 X킬로미터 달리고 난 후 남아있는 휘발유량 Y리터예요.
자, 이것도 한번 식을 성립해보자. Y는인데요. 남아있는 휘발유양은 처음에 40리터였죠. 거기서 많이 달리면 달릴수록 줄어듭니다. 줄어드는데 1리터에 20km를 간대요. 근데 지금 우리는 X 킬로미터를 갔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건 비례식으로 세워야 돼요. 보세요. 비례식을 어떻게 세우는지. 자, 단위를 갈게. 1리터 대 단위를 써볼게요. 20km입니다. 그러면 얘는 네모라고 해볼게요. 네모 리터 대 X 킬로미터. 이렇게 단위를 갖게. 리터 대 킬로미터는 리터 대 킬로미터로 해서 비례식을 세우는 거예요. 이렇게 세운 다음에 외항의 곱은 내항의 곱과 같다를 이용하는데요. 지금 우리는 네모를 구하는 거죠. 그죠? 자, 위에다 한번 해보자. 그럼 20 곱하기 네모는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과 같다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보세요. 얘는 20 곱하기 네모는 1 곱하기 x. 그리고 양변을 20으로 나누니까 네모는 20분의 x 리터가 되겠죠. 자, 그러면 얘는 뭐냐면 x 킬로미터를 달렸을 때 사용한 연료의 양은 20분의 x가 되는 거예요. 20분의 x. 오케이, 됐어요? 그러면 남아있는 휘발유 양은 맨 처음에 40리터였는데 거기서 빼기 20분의 x리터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보세요. 남아있는 휘발유 양이 15리터일 때 달린 거리는 x를 구하라는 거죠. 그러니까 휘발유 양은 y라고 그랬으니까 15 이퀄 40 마이너스 20분의 x. 자, 식을 변형하면 20분의 x는 40 빼기 15가 되겠고 25입니다. 양변에 20을 곱하면 x는 500 km. 그러니까 500km를 달린 거예요. 500km를 달리고 난 후에 15리터가 남습니다. 지금 이거는 활용 문제가 좀 어려울 거예요. 근데 고민하지 마세요. 활용 문제는 예습할 때는 안 풀어도 돼요. 안 풀어도 됩니다. 자, 그 다음에 한 문제만 풀고 끝내도록 하자. 자, 11번. 정석이와 현서는 에탄올의 끓는 점을 알아보기 위해서 비커에 에탄올 넣고 가열했습니다. 25도씨인 에탄올. 온도가 1분의 6도씨씩 일정하게 올라갔습니다.
그러면 가열한 지 8분 후에 에탄올의 온도는 에탄올의 온도를 Y라고 가정하는 거예요. 자, 오케이. 자, 그러면 여기서는 에탄올의 온도는 맨 처음에 25도에서 출발했습니다. 25 플러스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예를 들어 식을 먼저 세운다면 1분의 6도씨예요. 그러면 x분 후에는 얼마일까요? x분의 6x 도씨가 올랐겠죠. 그죠? 6x 도씨가 올랐겠죠. 그러니까 얘는 식은 25 더하기 6x가 되는데 그 x가 8분 후라는 거예요. x의 값에다 8을 대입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y는 25 더하기 6 곱하기 8이 되는 거야. 25 더하기 6, 8에 48이 되겠고 그러면 73이 됩니다. 73도 C가 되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 하고요.